안녕하세요. 니팅쌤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가방은요, 무지얀을 이용한 크로스백이에요. 지금 영상을 촬영할 건데 이렇게 보시면 크기는 이렇게 돼 있고요. 밑에는 소꼬발 가죽 바닥을 사용했어요. 끈은 튼튼하게 이중 사슬뜨기로 두 겹으로 해서 양쪽 끝에다가 이렇게 묶어줬어요. 앞걸어 한길 긴뜨기 하고요. 그 다음에 앞걸어 짧은뜨기, 그리고 빼뜨기. 여기 바닥에는 짧은뜨기를 이용해서 가방을 만들었고요. 사용한 실은 여기 보시면 브랜드얀에서 구입한 무지얀입니다. 남원에서 한지 공예 하시는 분이 실을 만드셔서요. 아주 염색 방법과 재질도 좋은 걸로 우리나라에서 Made in Korea 여기 적혀있죠. 한 볼에 100g이고요. 가방을 만드는 데는 두 볼이 필요합니다. 패키지는 브랜드얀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동영상을 보면서 차근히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우선 바닥에서 코를 잡아서 올라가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 제일 작은 사이즈의 소꼬발 가죽 바닥이 있고요. 바늘 사이즈는 모사형 코바늘 6/0 3.5mm로 가방을 뜰 거예요. 바닥에다가 코를 잡을 때는 바늘을 구멍에다가 먼저 통과시켜 주세요. 그리고 실을 뒤쪽에다가 걸어서 앞으로 끌어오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어색해서 안 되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끌어와 주세요. 끌어와서 이렇게 바깥쪽으로까지 빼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뜰 실을 바닥에 손에 잡아주시고, 짧은뜨기이기 때문에 기둥코 한 코를 이렇게 사슬을 하나 기둥코 한 코를 떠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 구멍 하나마다 짧은뜨기를 하나씩 떠줄 건데요. 너무 힘을 주셔서 빡빡하게 뜨시면 다음 단을 뜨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실을 소꼬발 가죽 바닥 바깥쪽까지 끌어오셔서 짧은뜨기를 한 코 떠주시고요. 같은 자리에 두 코를 뜰 거라 한 번 더 뜰게요. 이렇게 끌어와서 바깥쪽으로 실을 1cm 정도 끌어와 주신 다음에 다시 짧은뜨기, 그리고 옆 칸으로 이동을 할게요. 여기다가 코를 집어넣어서 실을 쭉 끌어와서 짧은뜨기, 그리고 그 자리에다가 한 번 더 짧은뜨기, 그리고 옆 칸에 또 짧은뜨기. 너무 힘을 줘서 코를 빡빡하게 뜨시면 다음 단 뜨기 힘드세요. 느슨하게 실을 짧은뜨기를 뜨는데 쭉 끌어와서 떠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칸에도 쭉 끌어와서 떠주시고 계속 이렇게. 자, 몇 코만 더 떠볼게요. 쭉 끌어와서 짧은뜨기 같은 자리에 하나 더, 그리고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한 바퀴 돌아서 여기 끝까지 떠주세요. 이렇게 한 자리에 두 코씩 길게 빼서 뜬 짧은뜨기를 한 바퀴 떠주시고요. 그러면 마지막 코까지 뜬 다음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짧은뜨기 두 개 떴던 자리가 있고 첫 코의 무늬가 여기에요. 잘 보시면 여기 첫 코의 머리코, 짧은 코. 그러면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바닥에서 한 바퀴 돌아갔던 짧은뜨기는 끝났고요. 그 다음 단은 매 코마다 한 코씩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한길 긴뜨기의 기둥코는 사슬뜨기 3코가 되죠. 이렇게 기둥코를 떠주시고 그 다음 코에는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자, 다음 코 머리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한길 긴뜨기, 그리고 다음 코에도 이제 매 코마다 한 코씩 한길 긴뜨기를 쭉 떠주시면 돼요. 한길 긴뜨기를 뜨실 때 끌어오는 실을 1cm 정도 빼주시고요. 두 개씩 두 번, 그리고 또 다음 코에 떠주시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한길 긴뜨기는 바늘에다가 실을 걸쳐서 다음 코에다가 머리코에다가 바늘을 집어넣은 다음에 실을 1cm 정도 끌어왔을 때 바늘에 세 줄이 걸려 있어요. 두 개씩 두 번 뜨고요. 뜨고 또 실을 걸쳐서 다음 코에 실을 끌어온 다음에 뜨고 뜨고 이렇게 한 코에 한 코씩 한길 긴뜨기를 똑같은 방법으로 한 바퀴 쭉 뜨도록 하겠습니다.
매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한 코씩 떠서 이렇게 돌아서 반대쪽까지 처음 시작했던 부분까지 돌아왔어요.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뜨면 여기가 기둥을 올렸는 자리고요. 여기가 마지막 한길긴뜨기를 뜬 자리예요. 이렇게 했을 때 전체적으로 한 코씩 떠진 상태고요. 빼뜨기는 어디다가 하냐면 여기 기둥코를 맨 처음에 하나, 둘, 세 코를 떴어요. 그럼 거기 제일 위에 있는 머리코에다가 저는 바늘에 두 줄 뒤에 사슬 코까지 요 뒷부분까지 걸리도록 바늘에 두 줄을 걸어줘요. 그렇지 않으면 늘어지더라고요. 그런 다음 빼뜨기를 빼고 빼고. 빼뜨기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서 제가 천천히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빼뜨기는 그냥 그 단을 마무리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벌어져 있는 짧은뜨기 다음 한길 긴뜨기 뜬 거를 바늘을 넣어서 빼고 빼고 이렇게 딱 하면 2단 한길 긴뜨기 단이 마무리가 됐어요. 자, 그 다음부터는 저기 위에까지 원하는 단까지 도안에 있는 단까지 한길 긴뜨기 앞걸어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그런데 앞걸어 한길 긴뜨기를 뜰 때 똑같이 기둥코를 세 코를 떠서 그 다음 코부터 한길 긴뜨기를 뜨셔도 되는데, 그러면 저는 여기 기둥을 올렸는 부분이 너무 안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뜨지 않고요. 빼뜨기를 한 다음 기둥을 세 코를 뜨지 않고 이렇게 1cm 정도 실을 빼줘요. 빼준 다음에 바늘에 실을 걸어서 앞걸어 한길 긴뜨기를 바로 뜰 거예요. 앞걸어 한길 긴뜨기는 아랫단에 있는 한길 긴뜨기에 실을 걸쳤어요. 걸친 다음에 기둥 전체를 앞쪽에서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실을 쭉 끌어오는데 한길 긴뜨기를 뜰 때는 1cm 정도 끌어왔었거든요. 그것처럼 앞걸어 뜰 때는 1cm보다 조금 더, 그리고 여기서 두 개씩 두 번을 떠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처음 끌어오는 실이 늘려줬던 코가 짧으면 뜨기가 힘들어지거든요. 1cm를 딱 늘려놓은 다음에 바늘에 실을 걸쳐서 앞 기둥, 맨 처음 떴던 사슬 3코 떴던 기둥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실을 쭉 끌어와서 한길 긴뜨기 똑같이 뜨는 방법으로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다음 코부터도 앞걸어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실을 바늘에 걸쳐서 또 기둥 앞쪽에 바늘을 이렇게 넣은 다음에 쭉 1cm 보다는 조금 더 많이 끌어와서 바늘이 두 개씩, 두 줄씩 두 번, 그리고 또 실을 걸쳐서 앞걸어 한길 긴뜨기는 이렇게 기둥 앞쪽에다가 바늘을 넣으셔서 실을 쭉 끌어와서요. 두 줄씩, 세 개가 걸려 있어요. 한길 긴뜨기하고 똑같이 두 줄씩 두 번, 한 번 더 실을 걸쳐서 앞쪽에다 바늘을 넣은 다음에 쭉 끌어와서 뜨고 뜨고 또 실을 걸쳐서 넣은 다음에 쭉 끌어와서 뜨고 뜨고 또 실을 걸쳐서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전체 코에다가 한 바퀴 쭉 가서 돌아서 반대쪽까지 마지막 코까지 앞걸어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떠주세요. 자, 앞걸어 한길 긴뜨기 3번 남았어요. 앞에다 걸고 끌어와서 뜨고 뜨고 그 다음에 두 코 남았거든요. 자, 여기서 또 걸어서 앞걸어 한길 긴뜨기로 뜨고 마지막 한 코까지 앞걸어 한길 긴뜨기를 뜨면 이렇게 첫 번째 앞걸어 한길 긴뜨기 하나, 둘, 최종적으로는 세 번째가 되겠죠. 그러면 처음에 우리 실을 끌어와서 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렇게 여기를 보면 앞걸어 했는 뜨기가 있고요. 쭉 1cm 뺐던 줄이 이거예요. 그러면 빼뜨기를 할 때 여기 위에다가 바늘, 여기서 위쪽 두 줄 보이는 곳에다가 그냥 바늘을 넣어서 똑같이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단도 계속 앞걸어 한길 긴뜨기예요. 그럼 마찬가지로 잊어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꼭 1cm를 빼주셔야 합니다. 1cm를 빼주신 다음에 실을 걸어서 여기 앞걸어 한길 긴뜨기 한 곳 있죠. 이 코 여기다가 똑같이 바늘을 걸어서 쭉 뺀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뜨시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1cm 빼는 거 잊어먹지 마시고요. 1cm를 뺀 다음에 실을 걸어서 앞걸어 한길 긴뜨기로 쭉 뺀 다음에 떠주시는 거예요. 사슬뜨기 세 코로 기둥을 올리는 것보다 이렇게 뜨는 게 훨씬 예쁘게 무늬가 나오니까 잊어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꼭 떠주시고요. 자, 여기서 또 돌아서 계속 반복해가지고 도 안에 있는 한길 긴뜨기까지 이렇게 떠주시는 거예요. 앞걸어 한길긴뜨기로 뜨는 이유는 가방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제가 실 정리 안 했네요. 자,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계단식으로 볼록볼록볼록 튀어나와서 코 모양이 이렇게 나와요. 그냥 한길긴뜨기로 뜨는 것보다 훨씬 두툼하게 가방을 사용하실 때 처짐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원하시는 높이까지 도 안에 있는 곳까지 여기까지 다 뜨시고 난 다음에 이 다음 끈 만드는 영상과 여기 이음 위에 부분 마무리하는 부분 영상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촬영에는 가방 다 뜨는 거를 보여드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저는 여기까지만 뜨고 여기 부분 뒤걸어서 짧은뜨기 뜬 단이거든요. 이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바로 자, 여기 보시면 자, 빼뜨기 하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내가 원하는 높이까지 가방을 다 뜨고 도 안에 있는 높이까지예요. 다 뜨신 다음에 여기 위에 두 줄 있죠. 빼뜨기 하시고요. 짧은뜨기의 기둥코는 사슬뜨기 한 코예요. 사슬뜨기 한 코. 그러면 뒤걸어 짧은뜨기를 뜰 거예요. 이 단은 이제 높이까지 다 뜬 다음에 여기 부분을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기둥코 하나를 뜨고요. 뒤걸어는 앞걸어와 반대로, 앞걸어는 이렇게 바늘을 넣었었죠. 뒤걸어는 뒤쪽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잘 보이시나요? 자, 뒷걸어는 뒤쪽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그럼 앞에서 보면 바늘이 이렇게 걸리겠죠. 그리고는 짧은뜨기를 뜰 거예요. 짧은뜨기는 실을 끌어와서 두 개가 됐을 때 한꺼번에 빼주는 게 짧은뜨기예요. 그러면 뒤 걸어서 짧은뜨기 한 코를 떴고요. 그 다음 코도 실이 이렇게 뒤쪽으로 좀 가 있어야 돼요. 앞쪽으로 오면 뜨기가 힘들어요. 자, 바늘을 앞걸어 한길 긴뜨기 코 뒤쪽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온 다음에 짧은뜨기, 그리고 여기 코를 떴으니까 다음 코에 똑같이 뒤에다 넣어서 짧은뜨기, 또 코를 뜬 코를 확인하시고 옆에 코로 넘어가서 뒤걸어서 짧은뜨기. 자, 바늘을 뒤쪽에서 기둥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는 실을 코에다 걸어서 쭉 끌어온 다음에 짧은뜨기도 마찬가지예요. 뒤걸어서 짧은뜨기를 뜨지만 원래 뜨던 짧은뜨기 높이까지만 떠서 오시면 크기가 그렇게 예쁘게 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짧은뜨기.
뒤에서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온 다음에 계속 반복해서 한 바퀴 돌아서 마지막 코까지 떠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러면 이 전체를 한 바퀴를 돌아서 뜬 다음에 여기 또 마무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한 바퀴 돌면 이렇게 앞이 좀 튀어나오는 무늬가 나오겠죠. 한 바퀴 돌아서 지금 여기 보시면 두 코 남았거든요. 그럼 뒤에서 걸어 짧은뜨기, 그리고 마지막 한 코 남았어요. 여기 코. 뒤에서 걸어서 짧은뜨기. 그러면 지금 뒤로 코가 말렸죠. 여기 기둥코에 기둥이고 한길긴뜨기였고요. 짧은뜨기 떴는 코가 여기예요. 마지막 코 떴는 자리, 그리고 이 코에 보면 여기 위에 머리코가 있죠. 짧은뜨기 머리코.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시면 뒤걸어 짧은뜨기 했는 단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는 그냥 짧은뜨기 한 단 뜰 거예요. 짧은뜨기 한 단은 기둥코 하나, 그리고 그 자리부터 짧은뜨기는 기둥코를 올린 그 자리부터 뜨는 거 뜨시고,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자, 매 코마다 또 한 바퀴씩 이렇게 짧은뜨기를 전체를 떠주시면 돼요. 뜨고 있고요. 이렇게 짧은뜨기는 두 단 뜰 거예요. 이거 한 단 뜨고 그 다음 한 단을 더 뜰 거예요. 이렇게 하고 짧은뜨기 두 머리코 위에 잘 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겠죠. 보면 여기는 앞 걸어서 뒤에다 걸었기 때문에 살짝 접히는 모양이 생기고요. 뒤걸어 짧은뜨기 한 곳 위에다가 윗단에다가 짧은뜨기로 이렇게 두 단을 떠주세요. 여기 모양과 똑같이 지금 짧은뜨기 제가 두 단 떴어요. 아까 한 단 돌아서 뜨고 빼뜨기 하고 한 바퀴를 더 떠서 여기 부분이 이렇게 1cm 정도 튀어나오게 됐어요. 그러면 끈을 걸 고리와 마지막 단을 빼뜨기로 한 바퀴 떠줄 건데요. 자, 여기 첫 코, 여기는 모아주는 코고요. 이렇게 봤을 때 여기는 가로선과 가로선, 여기 마지막 코 뜬 거, 가로선, 그리고 여기 모아주는 코. 첫 번째 코를 찾으셔서 머리코 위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 짧은뜨기 빼뜨기 자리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 11처럼 보이는 여기가 짧은뜨기예요. 여기까지가 짧은뜨기고 여기 보이는 이 부분은 기둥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모아주는 코. 그래서 니은처럼 보이는 이 부분은 뜨지 않아요. 여기는 모아주는 코. 짧은뜨기 아랫단의 마지막 코 위에까지 짧은뜨기를 뜬 상태고요. 여기 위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는 여기 끈을 걸 고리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따로 실을 잘라서 붙이지 않고 저는 바로 만들었거든요. 그냥 이 자리에서 옆칸으로 빼뜨기를 한 칸 이동한 다음에 가운데 부분인 걸 확인하시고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를 만들었어요. 저는 요렇게. 자, 사슬을 10개 만드셨으면 빼뜨기를 해서 다음 자리 옆으로, 여기 올라갔던 자리죠. 그 옆에다가 다시 또 빼뜨기, 그 옆에 코에 빼뜨기, 또 두 줄을 걸어서 빼뜨기. 반대쪽까지 갈 거예요. 제가 조금 빨리 뜰게요. 빼뜨기를 하면 앞쪽으로 코가 이렇게 보이면서 윗부분이 좀 도톰해지게 돼요. 그냥 있는 것보다 더 단단하면서 도톰한 느낌이 드시죠? 자, 빼뜨기, 그리고 빼뜨기, 반대쪽까지 갈게요. 이렇게 반대쪽 가운데 부분까지 왔어요. 빼뜨기를 해서 한 부분은 윗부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안 한쪽은 모양이 위로 가 있죠. 그럼 반대쪽 여기까지 온 다음에 다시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를 떠요. 그러면 여기 마지막 코 떴는 자리 옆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다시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고리가 하나 양쪽으로 생기죠. 자, 이렇게 한 다음 마지막 코까지 다시 한 바퀴를 끝까지 가야 돼요. 시작했는 지점까지. 그러면 가방 만드는 건 끝이 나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빼뜨기, 빼뜨기.
빼뜨기 다 와가거든요. 마지막 코까지 빼뜨기를 한 다음에 실을 잘라서 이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자, 실을 잘라서 종이실이라서 당기면 끊기죠. 이렇게 해서 위로 빼준 다음에 이 실은 돗바늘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숨겨주시면 되고요. 양쪽 끝으로 지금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진 상태예요. 자, 그러면 고리에 걸 이중 사슬뜨기 끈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가방에 잠시 두고요. 자, 가방끈이 짧으면 다시 떠야 되겠지만 길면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묶어줄 거거든요. 이중 사슬뜨기 뜨는 방법을 사슬뜨기를 뜨고 그 뒤에 코에다가 빼뜨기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한 번에 뜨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내가 키에 맞춰서 보통 성인이 120cm 정도의 끈을 사용을 하거든요. 그러면 120의 3배 정도의 실을 한쪽에다가 빼놔주세요. 이렇게 해서 길게 120, 또 120, 120 이렇게 123배니까 저는 솔직히 120에 한 4배 정도 더 뜨는 사람에 따라 길이가 줄이 모자랄 수도 있고 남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3배 정도의 실을 한쪽에다가 이렇게 빼놔주세요. 빼놓은 실은 위에다 두시고 그러면 뜨던 원실이 여기에 있겠죠. 그럼 이 부분에서 자, 이쪽으로는 제가 빼놓은 실이고요. 여기는 원실이 있어요. 가운데 빼놓은 실 끝부분에다가 사슬 고리를 만들어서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럼 내가 잡아야 될 실은 빼놓은 실이 아니고 원실, 이 실을 손에다가 걸어주세요. 이렇게 걸어준 다음에 지금 밑에 아래쪽으로 빠져있는 실은 지금 내가 뜨고자 하는 실의 길이의 3배의 실을 빼놓은 실이거든요. 이 실을 이렇게 실 꼬여서 자, 바늘 앞에다가 이렇게 감아주세요. 다시 이 실은 원통 실이고요. 지금 아래쪽으로 있는 건 내가 뜨고자 하는 실의 3배를 빼놓은 실에 실을 앞에다 걸어서 한 번에 빼뜨기 하는 것처럼 빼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앞으로 걸어서 두 개를 한 번에 빼주시는 거. 그리고 또 걸어서 뜨고요. 밑에 실을 좀 치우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원통에 있는 실은 손에 잡아주시고 내가 3배로 빼놓은 실을 앞에다 걸어서 떠주고 다시 걸어서 빼주고, 이렇게 하면 그냥 사슬 뜨는 것보다 훨씬 튼튼하게 이중으로 된 끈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감아서 떠주고, 감아서 떠주고. 그냥 사슬 뜨는 거랑 한번 비교를 해봐 드릴까요? 그냥 사슬을 뜨면 이렇게 얇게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중 사슬뜨기를 하면 이렇게 앞뒤로 모양이 두 번 잡히면서 튼튼하게 만들어져요. 다시 감아서 뜨고, 이 작업을 1m 20 정도 되는 실을 두 줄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끝까지. 이 길이가 120cm가 나와야 되겠죠. 120을 뜬 다음에 끝까지 떠서 실을 잘라 주시고요. 다 만들어진 끈은 가방 끝쪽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고리가 있어요. 그 고리에다가 만들어 놓은 두 줄을 통과시켜 주세요. 통과시켜서 끈 조절을 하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풀리지 않으면서 내가 조절해서 쓸 수 있는 끈을 만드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이용한 무지얀으로 뜬 가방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니팅쌤이었습니다.